이번 여행 어디로 갈지 정하셨나요? 안녕하세요. 여행의 모든 과정을 함께하고 싶은 채널 놀러갈래입니다. 요즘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어딜 봐도 여행 영상이 정말 넘쳐나죠? 예쁜 풍경, 맛있는 음식, 즐거워 보이는 사람들. 보고 있으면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막상 내가 여행을 가려고 정보를 찾다 보면 어떤가요? 와, 여기 예쁘다 하고 들어갔는데 정작 가는 방법은 안 나와 있고 여기 맛집이에요 하는데 메뉴판 가격이나 예약 방법은 없는 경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대부분의 여행 콘텐츠가 여행의 감성과 재미에 집중하다 보니 정작 여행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실질적인 정보를 찾기란 모래사장 속에서 바늘 찾기처럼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막연히 부러워만 하는 여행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이 당장 내일이라도 떠날 수 있게 도와주는 채널 놀러갈래는 여행의 설렘뿐 아니라 그 설렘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그냥 여행 좋아하는 사람이 만든 채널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 소개를 조금 드리자면 저는 단순한 여행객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2010년부터 약 5년 동안 필리핀 세부에서 생활하며 여행업에 오랫동안 종사했었습니다. 당시 저는 패키지 여행이 아닌 자유여행을 선호하는 분들을 위한 네이버 카페를 직접 운영했었는데요. 수많은 여행객들을 현장에서 직접 만나면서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뻔한 관광지보다 현지인만이 아는 찐 맛집, 남들은 모르는 숨겨진 명소, 그리고 바가지를 쓰지 않는 진짜 팁 등을 원한다는 사실이었죠. 저는 그때부터 여행을 계획하는 법, 돌발 상황 대처법, 그리고 가이드북에는 없는 현지 정보를 드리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 경험과 노하우, 이제 이 유튜브 채널에 모두 쏟아부으려고 합니다. 앞으로 놀러갈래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 여행의 시작인 계획 단계입니다. 항공권을 싸게 끊는 방법부터 실패 없는 숙소 고르는 법, 짐 싸기 체크리스트까지 꼼꼼히 챙겨드릴게요. 둘째, 현장에서의 리얼 정보입니다. 국내든 해외든 가족여행이든 혼자 떠나는 여행이든 상관없습니다. 현지 교통편 이용법, 환전 팁, 그리고 치안 정보까지 단순히 좋았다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좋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여행업 종사자 출신이 알려주는 숨은 꿀팁입니다. 여행사 직원들은 알지만 일반인들에게는 알려주지 않는 잘 모르는 비밀 같은 팁들도 하나씩 풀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행은 떠나는 순간보다 준비하는 과정이 더 설레기도 하지만 동시에 막막하고 두렵기도 하죠. 특히 자유여행이 처음이시거나 가족을 이끌고 가야 해서 부담이 큰 분들에게 제 영상이 든든한 가이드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채널이라 아직은 작고 서툴지만 여러분의 여행이 더 쉽고 즐거워질 수 있도록 알찬 정보 꽉꽉 채워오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올 꿀팁 영상들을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여행을 준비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여행메이트가 되어드릴게요. 나와 함께 놀러갈래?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